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삼천당제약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약바이오 타이밍 나올 때까지 이제 버틸 수 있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, 일단 기본적으로 삼천당제약이라고 하는 친구가 어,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거는 없다라고 봐요, 저는 개인적으로. 근데 다만 이제 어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, 이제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켜서 뭔가를 좀 이제 긍정적으로 뿜어갈 수 있는, 어, 흘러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좀 없다라는 거. 그런 게 사실상 이제 없기 때문에 음, 상당히 좀 답답한 흐름으로 어, 갈지도 모르겠다라고 이제 어, 볼 수가 있겠고, 그냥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결국은 흐름 자체가 막 그렇게 어, 나쁘게 가고 있지는 않아요. 기업으로서의 어떤 흐름은 나쁘지가 않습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 가고 있는데, 어, 그거랑은 제외해서 일단은 뭘 어떻게 하는가 하는 그런 시점들을 어, 까고 들어가면 되거든요. 음, 이제 그렇게 들어가면 어, 뭐 사실 여기에 계속 붙들고 잡아 있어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만한 그런 거는 아니다 라는 점을 좀 확인할 수는 있겠죠. 예. 근데 그 이외에 다른 좀 그럴싸한 어떤 어, 상승 요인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없다. 예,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싶어요, 지금으로서는.